안녕하세요, Eunha Camping Park Eun-ha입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랜만이에요. 자, 우리 저번에 바닷가를 갔다 왔어요. 바닷가 갔다 와서 어, 제가 좀 바빴어요. 다른 방송도 촬영 좀 하고 <laughs> 어, 여러 가지 일로 좀 바빠가지고 오랜만에 영상 올리는 것 같아요. 저도 되게 오랜만에 나온 것 같기도 하고, 매주 안 나오면 이제 몸이 막 건질건질 해가지고 나와야 될 것 같아. <laughs> 다행히 날씨가 요즘 많이 풀려서 또 나오기 좋은 시즌인 것 같아요. 음, 저번 바닷가에서는 제가 뭐 많이 많은 걸 보여드렸는데 그 실제로 그 바닷가에서 생존하려고 제가 간 건 아니었거든요. 그냥 뭐 그런 방법이 있다는 거 좀 알려드리려고 바닷가를 일부러 찾아갔던 거고, 그 중에서 좀 못 보여드렸던 거 있었어요. 그거는 다시 보여드릴게요. 아, 여기 지금 바닷물을 좀 떠왔어요. 자, 이번에는 이 바닷물로 정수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 보시다시피 물이 깨끗하지 않아요. 이거 물 그냥 마실 순 없겠죠. 근데 바닷물을 이번 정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이거 저 양말인데, 신고 있던 양말, 뭐 정말 급한, 급박한 그런 상황에서는 신고 있던 양말도 괜찮고요. 제가 어제 신었던 거라. 자, 이런 그 양말도 괜찮고, 뭐 티셔츠 아니면 뭐 스카프 뭐 다 돼요. 이런 천 종류면은 다 돼요. 이런 거를 자, 이렇게 바다 위에 덮어 씌웠어요. 덮어 씌우고, 자, 이대로 걸어주면은 이 안에 있는 물이 끓으면서 양말에 이렇게 물이 맺히는데, 자, 이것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식수를 얻는 방법이 있습니다. 냄새는 좀 나겠다. 자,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정말 그런 생존 상황에서 필요한 기술들을 보여드리고 있는데, 제가 뭐 지금 이러고 있네요. 그냥 캠핑장에서 이러고 있네. 정말 나가면 더 리얼로 잘할 수 있는데.
김이 올라오면서 지금 안에 물이 끓고 있죠? 그 수증기가 지금 양말에. 자, 여기 지금 보시면은 수증기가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? 안에 지금 물이 끓고 있거든요. 이게 물이 증발되면서 이렇게 양말에 지금 맺혔어요. 정말 물이 없을 때는 이런 방법도 있답니다. 자, 적실 만한 마실 수 있는 물입니다. 자, 여기랑, 어, 이 바닷물과 비교를 해보시면 확실히 차이가 나죠. 자, 이거 많은 양은 아니지만은 정말 갈증이 났을 때 이렇게 목을, 어, 적실 수 있는 그 충분한 물입니다. 음, 발냄새도 안 나고 좋아요. <laughs> 아, 제가 또 이걸 입게 되네요. <laughs> 저번에 그 제가 군복, 얼룩무늬 군복을 입고 뭐 예전 이제 군대에 있을 때 이 그런 이야기들 하다가 파병 때 옷을 잠깐 입었었거든요. 근데 또 그걸, 그걸 입고 또 보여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오늘 또 가져왔어요. 신발도 사막한. <laughs> 자, 이거 저 이라크 파병 때 입었던 그 사막복이에요. 저 때는 이런 무늬였고 요즘은 이런 사막 무늬도 그 디지털 무늬로 나와요. 나날이 발전되고 있는 군대 국방부 좋아요. 이름표 명찰 달려있고 그 다음에 보병 마크. 전, 저희는 보병 중에서 특전 보병 일일일 맞나요? 일일삼인가요? 다 까먹었네. 그다음 특전 보병 마크고요. 그다음 계급장, 그다음 공수 마크. 공수 마크, 공수 마크. 공수 마크인데 저는 그 점프 마스터 나, 어, 강화주장 나와가지고 이렇게 달려있어요. 강화 횟수는 좀 더 돼요. 그래서 아, 저번에 군복 입고 나와서 제가 뭐 좀 하니까 저, 저는 좀 쑥스러웠었는데 <laughs> 그 많은 분들이 옛날 군대 생각 나시나 봐요. 그래서 좋다는 반응이 많았었거든요. 어, 물론 저도 이제 전역한 지 좀 돼서 뭐 십 년 넘었죠. 이렇게 전역한 지 꽤 돼서 그 옛날 군대 이야기 막 이런 거 하면은 막 새록새록 재밌고 그렇더라고요. 오늘도 이거 입고 한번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.
군복 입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 네, 박중사입니다. <laughs> 왠지 군복 입으니까 좀 각을 살려야 될 것 같고 군기가 드는 것 같아요. 아, 자, 이거 입으니까 또 움, 움직이고 싶네요. 몸 좀 간단히 풀어볼까요? 아, 아우 좋다. <laughs> 어우, 어우, 어, 아이고, 마, 아, 아이고 무릎이야. 아이고. <laughs> 여기까지. 제가 저기 죽어있는 나무를 좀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 좀 더 빨리. 오. 제가 군대에서 제대로 배운 건 삽질인가 봐요. 군대에서 삽질하다가 저 비 올 때마다 막 배수로 파고 작업했었거든요. 뭐 특전사라고 눈 안 치우나? <laughs> 썩은 나무, 죽은 나무를 가져와서 이렇게 묻었어요. 자, 이렇게 묻어놓고 뭘 할 거냐? 저 저번에 보여드렸던 그 칼 던지기 후속편으로 있는 대로 던져보기. <laughs> 보셨죠? 몸풀기. 따라 하시면 안 돼요. <laughs> 자, 칼은 몸 풀었으니까 이번엔 도끼예요, 도끼. 도끼는 조금 무게가 있긴 한데 더 잘 나갈 것 같아요. 우와! 우와! 나이스! <laughs> 오, 아니 반이나 남아있어. 자, 지금 또 제가 가방에 뭐가 있나 보면은 또 던질 만한 게 있네요. <laughs> 젓가락! 빠방! <laughs> 젓가락을 나무에 한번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지고 있는 게 또 뭐가 있나? 일단 젓가락! 그냥 하면 앞이 좀 뭉뚱하니까 이런 바위에다가 앞에 날을 좀 세울게요. 날을 좀 세워가지고 이건 쉬울 것 같아. 다 갈았습니다. <laughs> 이 젓가락도 무서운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함부로 던지시면 안 돼요. 아, 젓가락 했으니까 숟가락이 빠지면 안 되겠죠? 자, 이번에는 이 숟가락으로 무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명 숟가락 나이프. <laughs> 스푼 나이프인가? <laughs> 자, 자연에서 이렇게 뭔가 몸을 보호해야 할 그런 상황이 오면은 뭐 뭐든지 갈면 되고, 이렇게 갈 게 없으면 이런 돌, 돌이나 나무 이런 거 모든 걸 이용하면 되죠. 이용하면 됩니다. 주면은 벌써 이렇게 날이 섰어요. 혹시나 해서 양쪽을 갈아, 양쪽이 다 갈렸어 지금. 자, 나무 껍질도 다 벗길 수 있어요. 그만큼 지금 날이 많이 서 있어요. 난리 났다. 맥주 샤워. <laughs> 자, 이 숟가락으로 이걸 이렇게 한 거예요. <gasps> 대단한 파괴력. 와, 한 개 다 날렸네. 끝장났네. <laughs> 절대 따라 하시면 안 돼요. 숟가락 너무 무서워요. <laughs> 숟가락 무서운 무기입니다, 이거. 제가 집에서 먹다 남은 족발을 좀 가지고 왔어요. 그 족발이 식었기 때문에 좀 얘를 데워가지고 그 양념을 좀 발라서 맛있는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건 부싯돌. 자, 이거 족발. <laughs> 먹다 남은 족발. 요거. <laughs> 요거 제가 한 잔 하려고 가져온 건 아니고 같이 요리하려고 가져왔어요. 자, 조명 켜고요. <laughs> 자, 일단 이 족발에다가요, 초장을 들이붓겠습니다. 됐나? 자, 이렇게 넣고 그냥 비벼줘요. 다른 양념 필요 없어요. 아, 이것만 해도 뭐 게임 끝이네. 와. 자, 이대로 고량주를 오. 자, 이미 한번 조리된 거기 때문에 그렇게 오랜 시간이 필요 없어요. 자, 치즈 다 녹았어요. <gasps> 우와, 대박 맛있겠다. 음, 진짜 맛있다.
음, 너무 맛있다. 음. 자, Eunha Camping 다음 주는 엄청난 곳을 가요. 정말 여러분이 상상하지 못한 그런 곳을 제가 가게 되었어요. 다음 주 영상 보시면은 막 깜짝 놀라실 거야. 저도 막 기대되네요. 여러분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, 자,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. 안녕.